조금 쑥스러울 수 있습니다. 자, 돌아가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게임은요, 우리
야, 왔다. 야.
게임 우리 200점 걸고 있는데요. 사실 아이들은 잘 모릅니다. 어머니 정말 신난 거 맞아요? 정말 신난 거 맞아요? 자, 우리 첫 번째 게임 우리 200점 걸고 할 게임은요, 우리 친구네 가족의 승리입니다. 박수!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요, 우리 어머님이랑 아이랑 나와서 우리 요 판을 모아볼 거예요. 네, 좋습니다. 돌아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쭉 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는 가운데 사이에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가족별로 쭉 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게임을 도와주신 네, 너무 귀여워요. 자, 뒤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세요. 자, 오늘은 우리 예꼬와 친구네 가족이 팀에서 진행하는 미니 운동회 시간입니다. 우리 어머니들 앞으로 오셔서 화장실 옆에서 앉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빠
이겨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자, 우리
이겨라!
일곱 분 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예꼬 가족 두 분들 지금 이를 갈고 나왔어요. 에이, 우리 남편을, 우리 남편을, 우리 예꼬 어머님들이 아버님의 명예를 회복시켜줄 수 있을지 자리에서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호랑이 불면 멈춰야 돼요. 어머니, 저 호랑이 불면 멈춰야 돼요. 잠깐만 힘주지 마세요. 또 어머니들 일어나주세요. 와, 선물 받아가세요.
엄마가 이겼다, 서우야.
저 순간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혹시 이 동네에서 어머님들, 친구들 어머님들이 이거 상관 어떻게 하지? 이 생각을 했는데, 이번 우리 예쁜 가족들. 자, 어떻게 오늘 간단하게 저희가 40분에서 50분 정도 민원을 즐겨봤습니다. 재밌으셨어요?
서우야, 그럼 샌드위치 먹을래? 이거. 서우야, 근데.